예. 그러니까 사도도 성도도 다 동일한 공통점이 뭐냐면 부르심 받았다는 거죠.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2015년 시작하면서 보는 말씀은 뭐냐면 새 언약의 일꾼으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다는 이야기거든요. 고린도후서 3장 6절 하나님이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으로 부르셨다는 이야기예요. 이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 하나님과 우리의 기본적인 구조는 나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다는 거죠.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아, 나는 저 십자가를 보니까 갑자기 마음이 울컥해서 교회를 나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현실은 뭐냐면 어디서부터 밀려오는 거냐면 과거로부터 밀려오는 게 현실이에요. 현재라는 건. 그런데 과거로부터 밀려오는 그 현재에 대해서 우리가 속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오늘 내가 왜 이러는가? 그때 과거에 억울한 일을 당했기 때문에 라고 자기 스스로를 위로하면서 자기가 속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얘기해 볼까요? 자, 오늘 내가 이렇게 잘 살게, 잘 성공하게 된 건 뭐예요? 그때 과거에 안 자고 안 먹고 안 입고 남들이 다 잠잘 때 나는 공부했고 깨어 있었고 열심히 했었고 이게 다 속는 거라고요. 그게 뭔데요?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 부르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 부르심에 대해 생각한다면 뭐냐면 부르심을 따라 사는 거죠. 이게 신인류예요. 지금까지 인류는 자기 마음, 자기 생각대로 살았어요. 누구부터죠? 아담부터요. 그거 먹지 말라고 그랬죠? 근데 먹었어요. 누구 마음으로요? 자기 마음으로. 그거 보니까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고 에이 모르겠다 먹어버리자. 부르심을 따른 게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담 이후에 전혀 새로운 부르심을 따라가는 사람 한 명을 등장시켜요. 갑자기 그 역사 안에다가 그 사람을 확 집어넣는다고요. 그게 아브라함이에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떠났어요. 그런데 어떻게 떠났냐면 창세기 12장 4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서 떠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아무도 말씀을 따라 떠나는 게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가는 거죠. 근데 자기 마음이 옳아요. 왜? 내 생각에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아브라함과 함께 살아간 조카 롯이요. 아브라함이 어느 날 이런 얘기를 해요. 야, 너하고 나하고 너무 식구가 많다. 그러니까 자꾸 부대치니까 네가 먼저 떠나라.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그러니까 이 조카 롯이 뭘 본 줄 아세요? 소돔 고모라를 보니까 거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에덴 동산 같고 여호와의 동산 같고 물이 넉넉하여. 그러니까 자기 생각에 저 동네를 선택하는 게 옳은 거예요. 이거 부르심 아니거든요. 아직 감 못 잡으시겠죠? 부르심을 따라간다는 게 뭐냐면 사람들이 선택하는 건 뭐예요? 내 눈에 옳은 걸 선택해요. 내 눈에 보기 좋은 걸 선택해요. 그러니까 그런 속담 만들어내잖아요. 뭐 보기 좋은 떡이? 그럼 아니면 어떡할 거예요, 만약에? 그런데 아니에요. 대부분은요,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눈에 좋은 걸 선택하고 생각에 옳은 걸 선택해요. 근데 이게 말이죠, 하나님과 원수된 거라면 어떡하실 거예요? 네? 1000명, 10,000명이 얘기한다니까요. 그 길로 가면 옳다고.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이 아니요 하면 어떡하실 거냐고요. 우리가 지금 뭐가 문제냐면 내가 기반을 다 닦아놨어요. 그런데 거길 떠나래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래요. 그런데 이 못 나빠진 아브라함이 떠났다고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고요. 왜 안 떠나요? 나? 잘났거든요. 아, 못난 인간들은 떠나요. 못났으니까. 부르심을 따라간다는 게 뭐냐면, 어제 제가 뭐 미장원에 가서 머리를 깎으니까 온통 그 이야기예요. 고등학교 지금 며칠 전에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막 여기서도 저기서도 막 그런 얘기 저런 얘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이 오면서 안녕하세요, 우리는 강원고등학교 갑니다. 뭐 그런, 너무 황당하니까. 근데 이거 어떻게 해석하실 거예요? 뭘? 아, 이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뭐인가 보다. 부르심인가 보다. 그런데 사람의 머리로는 생각해 낼 수가 없어요. 제가 이번 주에 이 생각을 참 많이 해봤어요. 제가 처음에요, 4년 전에 오늘 어디 있었냐면 저 화천에 어떤 시골 교회에 있었어요. 가가지고 막, 난 진짜 주님이 요한복음 21장 말씀을 통해서 그 베드로에게, 야, 네가 젊어서는 네 맘대로 살았지만 이제부터는 남이 너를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갈 거야.
아, 그 말씀을 하시니까 예, 아멘. 네, 주님이 나를 부르시면 내가 어디든지 가겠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가 어디냐면 저 화천이었어요. 아, 마침 그 교회 담임 목사가 비어 있어서 제가 그 교회 가서 한 달 동안 설교하게 됐다고요. 주일날, 수요일날 가가지고 얼마나 주님 감사합니다. 할머니들 나이 드신 분들 그 한 30명 앉아있는데 막 그렇게 내가 즐겁고 신날 수가 없어요. 와. 그런데 한 달 지나니까 그분들이 뭐라 그래요? 목사님, 우리 교회 목사님 해주시면 안 돼요? 난 뭐 주님이 부르신다고 믿고 묻지도 않고, 아, 야, 좋죠. 그래서 뭐 막 재직회도 하고 다 통과되고 그분들이 들떠가지고 사택에 막 연탄 보일러 새로 바꾸고 싱크대 바꿔놓고 막 아주 막 그분들이 막 완전히 들떠가지고 말이에요. 그 노회 뭐 목사님들은 전화 와가지고, 아, 우선 뭐 거기라도 가 있어. 한 몇 년 지나면 어디로 빼주지 않을까? 아, 뭐 서로 막 좋아가지고 기뻐서 그분들은 그분들대로, 야, 이제 뭐 우리도 이제 목사님 새로 오신다? 아니, 그 시골에서 얼마나 좋던지 갔더니 막 보일러 막 그냥 그 연탄 보일러를 막 바꾸고 말이에요. 싱크대 새 걸로. 저한테, 와, 목사님 이거 싱크대 이렇게 새로 해놨어요. 이제 뭐. 그런데 결국 그 고개를 못 넘어갔죠. 그때는 터널이 안 뚫렸을 때예요. 다 됐다니까요. 재직해도 되고 뭐 이제 노회까지 서류가 다 올라갔어요. 그럼 주님이 허락하시지 않아서 못 갔죠. 근데 그때 그게 부르심인 줄 알고 너무 기뻤다고요. 난 정말로 지금도 또 부르시면 갈 수 있어요, 산골에. 그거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어요. 근데 주님이 그거 확인하는 거예요. 너 만약에 이 산골에서 부르면 갈래? 주님이 얼마나 교묘하고 치밀한 분인 줄 아세요? 확인해요. 확인한다고요. 아, 이게 나의 부르심인가 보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목사로 살기로 작정했으니까 아골골짝 빈들에 나는 저 섬에도 좋고 뭐 중동에도 아프리카도 가겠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그게 나의 의지죠. 우리가 생각하는 게 이런 게 있어요. 아니, 가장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고 하는 어떤 사람들 나름대로의 가치와 생각이 있다니까요. 그런데 만약에 주님이 그걸 원하지 않는다면 어떡하실 거냐고요. 지금도 베트남이나 중동이나 북아프리카 가면 모계 사회거든요. 남자들은 오전에 한나절밖에 일 안 해요. 어떤 사람들 대부분 남자들 일 안 해요. 여자들이 죽어라고 일하죠. 하루 종일 일해요. 그리고 집에 와서도 애 키우고 살림하고 청소하고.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여자들은 불행하다고 생각하겠죠? 근데 중국 가면요, 여자들이 요리해요? 여자들이 집에 가서 살림 안 해요. 퇴근하고 나면 여자들 모여가지고 마작이나 하고 커피 마시고 놀고 있어요. 그럼 남자들이 요리해놓고 밥 다 됐다고 오라고 그러고. 이게 전혀 다른 세상이라니까요. 우리는 여기서만 살고 여기만 하니까 여기에서 가지고 있는 어떤 가치가 전부인 줄 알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엄마가 일하느냐 아빠가 일하느냐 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오늘 우리가 여기 있잖아요. 지금 하나님이 우리가 오늘 지금 이 열방교회에 있고 참 여러분의 직장과 여러분의 학교와 여러분의 가정을 보세요. 그거 뭐예요? 하나님이 부르신 걸 확인하셨어요? 저 이거 해보자는 얘기예요 지금. 그러니까 부르심을 생각해보자는 거죠. 굉장히 내가 지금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큼 내가 잘 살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아니라면 나는 원수된 자라니까요. 하나님한테. 모두가 꿈꾸는 걸 내가 이루어냈어요. 그런데 그게 하나님과 원수된 거라면 어떡하실 거냐고요. 그러니까 현재 내가 여기 있는 건 뭐냐면 이걸 한번 점검하시면 돼요. 나의 원인가 아닌가. 언제 우리가 막 정말 펄쩍펄쩍 뛰면서 기뻐할 수 있어요? 나의 원대로 되었을 때죠. 근데 나의 원대로 안 됐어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 뒤집어져야죠. 다 때려부시고 막 그냥 머리 쥐어뜯고 그냥 으아 어떡하라고 나의 원대로 안 해주십니까? 이게 우리의 본성. 이걸 하나님 앞에서 다 드러내야 된다니까요. 그런데 교인들이 하나님의 부르심 받고 교회 왔으면서 그걸 철저하게 억압하고 감추고 드러내지 않고 꽁꽁 숨겨놨다가 집에 가가지고 애꿎은 남편에게, 애꿎은 애들에게, 애꿎은 마누라한테 그걸 드러낸다고요. 회사 가가지고 아랫사람들한테 막 퍼붓는다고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왜 내 원대로 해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래서 내가 미치겠습니다. 죽겠습니다. 나 뒤집어집니다. 이걸 토해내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런 얘기를 하죠. 하나님이 원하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 원하는 건 뭐예요? 속 뒤집어진 사람들 그거 원하는 거거든요. 근데 너무 예배가, 너무 교회가 뭐 샬롬? 평안을 빕니다. 아, 빌어야죠. 요즘 누구 원대로 사십니까? 서로 그런 걸 확인해 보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의 원대로 되었다고 말하지만 그것이 주님의 부르심일 수도 있고 나의 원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것이 주님의 부르심일 수 있죠. 그러니까 쓸려가지 마세요. 쓸려가지. 자, 왜 제가 이 말씀 드리냐면 우리 그런 거 다 해봤잖아요.
우리 그런 세월 살아봤잖아요. 모두가 다 거기 가면 된대요. 아니 지금 무슨 뭐 60년대 후반 소양댐 건설하고 있어요? 거기 가면 일자리가 있다고 다 거기 몰려가게? 아니 지금 무슨 산업화 시대냐고요. 도시 가면 일자리 있다더라. 서울 가면 뭐 있다더라. 그래서 서울 가요? 그런 거 아니죠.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없는 사람들이라니까요. 부르심을 따라간다는 거예요. 부르심을. 자, 근데 잘 몰라요. 하나님 어떤 사람들 부르시는 거냐면 사실은 못난 인간들을 부르시죠. 오늘 말씀이 그렇게 되어 있죠. 고린도전서 1장 26절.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아니 너희 좀 봐봐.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않고 능한 자가 많지 않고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고 더 기가 막힌 건 27절에 미련하고 약하고 그 다음 28절에 천하고 멸시받고 없는 것들이고 너희는 다 그런 것들이야. 이거 무슨 얘기예요? 볼 것 없는 사람들. 하나님의 부르심은 뭐냐면 좀 보여줄 게 있고 볼만한 사람들에 대한 부르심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우리의 원함은 뭐예요? 나 좀 사람에게 뭔가 좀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아니 예배당을 왜 짓습니까? 그렇게 크고 화려하고 위대하게 왜 지어요? 보여주려고 짓는 거죠. 한국교회가 전부 한국교회 모든 예배당이 다 무너지고 다시 지하로 들어가거나 상가로 들어가거나 철저하게 볼품없는 곳으로 들어가는데 거기에서 주님의 부르심이 다시 시작되면 세상의 교회를 두려워해요. 근데 지금 교회는 세상하고 똑같아요. 교회에서 누가 큰소리 치죠? 돈 있고 권력 있고 힘 있고 예쁘고 볼 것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이 오면 뭐라 그래요? 이리 오세요. 앞으로 앉으세요. 커피 한 잔 드릴까요? 근데 그 사람이 명함을 꺼냈어요. 아이, 춘천지검 검사장이래. 우리 교회 그런 사람이 왔어요. 할렐루야. 와. 예? 아, 어떡하지? 시장이 이제, 아, 내가 예수 믿기로 했어요. 열심히 교회를 다니겠어요. 막, 그래서 권력 있는 사람들이 들어오면, 군대 남자들 가보시면 아시죠? 아, 사단장이 기독교예요. 그러면 참모들, 그 부하들 주일날 다 어디 가요? 교회 가죠, 교회.
근데 갑자기 그 양반이 불교다. 바뀌었어요. 지휘관이. 그럼 나의 원함과 무관하게 다 어디 가야 돼요? 아, 절에 가야죠. 가가지고 앉아서 주는 곡차 한 잔 마시면서 그냥 하여튼 무슨 말인지 모르지만 지금 우리가 뭐 부처님 보러 온 게 아니라 자기 지휘관 따라온 나의 원함과 무관하게. 그런데 거기서 용기 있는 지휘관 하나, 저기 부하 하나가 질문했습니다. 저는 기독교이기 때문에 교회로 가겠습니다. 잘 가라 이 자식아. 아주 너 믿음 좋구나. 막 우리 이런 걸 믿음 지킨다고 생각해요. 부르심이라는 건 뭐냐면 사람들이 전부 다 따라갈 때 내가 따라가는 게 아니라 부르심이라는 건 뭐냐면 가만히 있는 거예요. 왜? 나 못 나빠졌으니까. 나 볼 것 없어요. 아, 그래서 며칠 전에도 그 얘기를 했지만, 아, 산에 어떤 나무가 끝까지 버텨요? 아, 못 나빠진 것들, 삐뚤이들만 거기 있잖아요. 다 큰 것들, 뚱뚱 막 그냥 보기 좋은 것들 전부 잘려나가가지고. 근데 이런 거에 대한 인식이 우리가 세상과 교회가 똑같다니까요. 그래서 세상에서 성공하고 출세하는 게 교회에서도 성공하고 출세하는 게 가치가 똑같아요. 똑같다니까요. 그러니까 오죽하면 신천지 같은 그런 이단들이 교회에 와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뭔 줄 아세요? 11조를 목돈으로 왕창 드리는 거예요. 왜? 교회가 뭐에 약하니까. 돈! 그러니까 막 우리 교회 막 갑자기 그런 사람 왔다가 몇 달 동안 막 어마어마하게 헌금을 해야 되니까 교회가 전부 그 사람한테 붙어가지고. 아니, 그까짓 것 이단 하나가 교회를 그렇게 우습게 알아요? 왜? 교회는 돈 많이 내면 좋아하니까. 새로운 인류, 신인류는 못 나빠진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하심이에요. 너 나 따라와. 그럼 예수님이 제자들 부를 때 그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잖아요. 고기잡이의 명수들이. 아니, 어제 좀 잡았어요? 고기? 예? 난 세상에 거기 가가지고 고기를 내가 제대로 잡아본 적이 지금, 아이고 주여. 옆에 아저씨가 던져줘서 한 두어 마리 건져가지고 애들은 또 거기 빠져가지고 발이 아유 생난리를 치고 화천 가서. 언제 주님이 나한테 오시는가 보세요. 내가 인생이 정말 주님한테 보여줄 것이 있을 때요? 그러니까 주님 말씀은 그래 너 참 너 잘난 맛에 요새 아주 너 아주 살만하구나. 야. 다니면서 무슨 얘기해요 내가? 아, 기도해 보시라고. 아, 하나님 이렇게 복을 주신다고. 아, 열심히 좀 교회 좀 나가라고. 그 말 안에 가로 열고 가로 닫고 나를 갖다가 교묘하게 숨겨놓은 거죠. 아, 그렇게 살았어요. 자, 예전에 부산에 어떤 노회에서 좀 작은 교회 목사님들을 저기 수안보 온천에다가 모아놨어요. 거기 뭐 그 노회 아주 어르신이 어느 날 연락이 와서, 아니 신 목사가 와가지고 이 작은 교회 목사들 좀 일깨워서 훈련시켜서 다들 좀 부흥할 수 있게 와서 강의를 해달래요. 이야, 얼마나 기쁘던지. 넌 다 죽었어 이제 막. 그래가지고 또 일찌감치 가가지고 수안보 온천에 가서 몸을 지지는데, 아이 제가 강의해야 될 대상 목사님들이 강사가 누군지 모르니까 거기 앉아가지고 다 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속에 어떤 생각해요? 아, 이러니까 교회들이 다 작지. 지금 가가지고 기도하고 말이지. 오늘 강사가 무슨 얘기할지 뭐 좀 이런 생각해야 되는데 모여가지고 와 재밌다 그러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잘 걸렸다. 이제 오늘 저녁에 두고 보자. 그래 뭐 저녁에 올라가지고 이제 강의를 실컷 했어요. 얼마나 떠들었는지 내가 생각해도 막. 근데 그 중에 꼭 거기 있는 분들은 다 저보다 나이가 많은 분들이죠. 막 질문을 이제 하는 시간이에요. 질문을 해서 막 저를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넌 참 잘났다, 너 똑똑하다 이 얘기인데, 아이 그 질문하는데 내가 또 답을 갖다 못하겠어요. 막 그래가지고 막 폭격기로 쏟아부었죠. 그리고 그날 밤에 그 숙소에서 가만히 자면서 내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어요. 저분들은 왜 저렇게 교회가 어려울까? 왜 작을까? 왜 저렇게 못나 빠졌을까? 아니 좀 나처럼 좀 잘해보라고, 열심히 해보라고, 뭐 이 생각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는 거죠. 주님의 부르심과 무관한 거죠. 여러분, 주님의 부르심이 뭔지 보실래요? 마태복음 15장 24절 한번 볼까요? 주님이 누구를 부르신지 한번 봐보세요. 마태복음 15장 24절 철저하십니다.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나는 이스라엘 집에 어떤 양이요? 잃어버린 양. 그 왜 잃어버렸죠? 양이 목자를 잃어버린 거예요. 뭐 나 빠졌으니까. 아니 남들이 다 이렇게 잘 가고 있는데 지 혼자 아이고 따라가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자기 잘난 맛에, 어떻게 보면, 근데 나중에 시간 보니까 아무도 없어요. 누가복음 19장 10절도 동일한 말씀이에요. 나는 잃어버린 양에게 보냄받은 거야. 그 잃어버린 양 혼자서 사나운 늑대나 짐승에게 쫓겨서 도대체 아무리 둘러봐도 내 목자가 보이지 않고 내 동료 양들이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혼자 두려워하는 그 못난이, 이게 주님의 부르심이라니까요. 주님이 세상에 오실 때, 야, 건강한 사람에게 의사가 필요 없지.
난 병든 자를 위해서 온 거야. 자기 죄의 구렁텅이에서 혼자 빠져나올 수 없는 그 사람 때문에, 그 잃어버린 양. 그러니까 여기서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구원 방식이 뭐냐면, 자, 이 이야기가 정말 지난 주일 오후부터 지금까지 이어지는 구원 이야기인데, 하나님의 구원 방식은 뭐예요? 잃어버린 적이 없는 99마리는 이건 필요 없다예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게, 우리 양을 안 쳐봤잖아요, 양을. 근데 자 보세요. 거기 누가복음 15장에 세 가지의 잃어버린 비유가 나와요. 그렇죠? 잃은 양, 잃은 드라크마, 잃어버린 아들 이야기가 나와요. 그런데 이해할 수 없는 게 뭐냐면 99마리를 그대로 두고, 이렇게 나와요. 99마리를 두고 한 마리, 잃어버린 한 마리를 찾으러 가요. 자, 그러면 한 마리 찾으러 갔다 오니까 99마리 없었어. 이런 생각 안 들어요? 안 드시는군요. 나 이런 생각이 들어. 아니, 그게 말이 안 되잖아. 한 마리 잃어버렸어. 이 재수없게 한 마리 멍청한 놈. 에이, 너는 사자밥이 되나. 야, 99마리. 예? 채찍 크게 들고 지금부터 한 놈이라도 여기서 벗어나면 내가 가만 안 둔다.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아, 몰고 가죠. 그런데 어떻게 된 게, 이 목자가 99을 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를 찾으러 갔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 방식은 뭐예요? 잃어버렸다가 되찾아오는 방식이라고요. 그러니까 잃어버린 적이 없는 99마리는 필요 없다니까요. 그건 하나님의 구원 방식이 아니에요. 이건 단순하게요. 우리의 재산, 우리의 건강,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걸 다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럼 나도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거네, 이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어떤 지금 존재냐면 잃어버린 자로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처음엔 자기 잘난 맛에 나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어요 했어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진짜 세상에서 제일 못난 거야. 그러니까 난 잃어버린 자죠. 이거에 대한 자각이 부르심이라니까요. 자, 보세요. 아직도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겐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그 부르심 아니에요. 아직도 자기가 잘났다는 얘기거든요. 잘 보세요. 지금 내가 내 안에서 어떤 생각이 긍정의 힘, 적극적인 사고방식, 꿈꾸면 되고 꿈은 이루어지고, 아, 꾸세요. 그런데 그건 부르심 아니라고요. 왜 하나님의 부르심은 뭐냐면 내가 계속 내 잘난 맛에 뭔가를 이뤄내기 위해서 달려가는 자를 부르시는 게 아니라, 나는 이제 내가 다 해봤어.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내 잘난 맛 살아봤어요. 그런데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더 괴롭죠. 그 괴로운 자를 향해서 그래, 그러니까 네가 잃어버린 녀석이야, 이리 와 하고 그 녀석을 어깨에다 메고 즐거워하더라. 그래놓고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 나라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99마리 얘는 필요 없어. 죄인 하나가 돌아오면 그게 더 기쁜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 방식은 뭐냐면 그 잃어버린 적이 없는 99마리는 중요하잖아요. 잃어버린 적이 있는, 그런데 잃었다가 다시 되찾아오는 방식으로 구원한다니까요. 그러니까 둘째 아들 보고 뭐라고 그래요? 자, 보세요. 누가복음 15장으로 가보세요. 아버지가 이런 표현을 해요. 누가복음 15장. 이건 아버지가 하는 표현이에요. 아들은 누가복음 15장 21절 보세요. 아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21절에 보면 아들은 아버지, 내가 죄 지었습니다. 나 아버지 아들 아닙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런데 아버지는 30절 보세요. 아버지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녀석은, 24절이네. 이 녀석은 어떤 녀석인가? 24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자, 보세요. 죽었다가 살았으며 그 다음 내가, 아버지가 잃었다가 얻었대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냐면 아들이 아버지 유산 주세요. 받아가지고 가버렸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이 나쁜 놈이죠. 그런데 아버지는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어떤 방식으로 되찾았어요? 잃었다가 되찾아오는 방식으로 구원한 거죠. 이게 하나님의 구원 방식이라고요. 이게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방식을 모르면 뭐에 초점을, 내 마음을 쏟아부냐면 잃어버린 거에 마음을 쏟아부어요. 그런데 여기서 주어가 바뀌어버려요. 아버지가 뭐라고 하냐면 내 구원 방식은 뭐냐면 잃었다가 되찾는 거야. 죽었다가 살려내는 거야. 없음으로 갔다가 있음으로 데려가는 거야. 이 다 똑같은 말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안심하는 건 뭐냐면 그 아무개 주식 투자해가지고 그 5억 날렸다네. 그 실패해가지고 그 마누라하고 애들 다 죽여버리고 자기 그렇게 됐대. 아, 그 제정신이야. 서초동에 그 비싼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
그런데 나는 주식 투자한 적이 없거든요. 나는 처자식을 죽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안도의 한숨을 쉬는 거죠. 하나님의 구원 방식 아니라니까요. 사람들이 어떨 때, 아, 내가 이 나이에 이 정도를 내가 누리는 거야. 아, 다행이지? 난 안전빵으로 갔으니까 이렇게 살게 된 거야. 이건 하나님의 구원 방식과 무관한 자기 방식일 뿐이죠.